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주방과 복도 그리고 펜트리 룸에 설치한 매립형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공간을 넓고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효율적인 조명이 있습니다. 매립형 라인 조명인데요. 주방과 복도 입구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된 라인 조명은 공간을 길고 넓게 보이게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균일한 조도는 주방과 복도 위를 부드럽게 비추어 이동과 작업 환경에 효율적이고요. 매립형 구조는 천정을 더욱 깔끔하고 미니멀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펜트리 룸도 마찬가지인데요. 방 공간에 맞춘 직사각형은 음영 없는 조도와 정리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도 특화되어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움과 미니멀한 감성, 그리고 효율적인 분위기까지 모두 갖춘 매립형 라인 조명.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